여기 둘은 비슷한 게 많아.
아,
근데 지금 여자가 더 좋아하는데 많이 못 만나.
음,
그래서 여자가 맨날 보고 싶어서 이렇게 가, 가고 싶나 봐.
음,
그래도 꽤 오래 만나겠는데 뭐. 이렇게 짝짝꿍이 잘 맞아. 둘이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대. 근데 지들끼린 재밌다고 깔깔깔 웃는다 그랬어.
아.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면은 내가 선물 들고 찾아가지. <laughs> 안녕하세요. 수정공 선녀 애기씨입니다.
오늘은 궁합을 좀 봐주실 음력 구십이 년?
구십이 년 서른 살. 여기 둘은 비슷한 게 많아.
아,
어, 여자가 더 좋아해.
어,
근데 여기 남자는 조금 똑똑한 것 같으면서도 멍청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헛똑똑 이런 느낌. 약간 특이해. 약간 사차원? 응.
어,
그래서 자기가 잘하는 분야에 대해서는 되게 머리가 잘 돌아가고 똑똑하고 이렇게 다재다능하다고 할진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얘가 무슨 말을 하나 싶은 정도로 대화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 건지 약간 일반 사람들 진짜 헷갈려.
어, 맞아. 음, 그럴 것 같아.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말하는 거예요. 막 밥 뭐 먹을래 얘기하다가도 야 내가 거기 카페 갔는데 괜찮더라 막 이런 뜬금없는 얘기를 잘한다고 그랬어. 근데 여자가 그게 재밌대. 그게 좋대. 남자가 남의 그 감정이라 그래야 되나? 거기에 공감을 잘하는 편도 아닌데 그 감수성이 풍부하다고 그랬어.
음,
그래서 슬픈 거를 보거나 그러면은 막 잘 울어. 어, 같이 이렇게 알아줘.
같이.
여기 그래서 여기가 힘든 거를 여기도 잘 알아줘, 남자가.
잘 맞네요, 그럼.
응, 잘 맞지. 근데 이렇게 오래는 안 만난 것 같은데.
예, 어, 맞아요.
근데 아직까진 여자가 더 좋아해서 자기 이렇게 조금 성격들이 다 보여주진 않았어. 서로 서로 맞추려고는 하는데 여기 남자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데라서 여자가 조금 지금은 많이 맞춰주고 있거든요. 근데 여자도 탓스러워.
음,
조금 예민해.
음,
뭔가 자기 자존심을 건들거나 자기한테 뭔가 기분 나쁜 말을 하면은 예민하게 받아들이지만 그거 아니면은 그냥 허허 웃으면서 넘기는 것도 많아.
어,
근데 여기랑 여기는 이렇게 짝짝꿍이 잘 맞아. 둘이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대. 어. 근데 지들끼린 재밌다고 깔깔깔 웃는다 그랬어.
아,
근데 지금 여자가 더 좋아하는데 많이 못 만나.
음,
여자가 바빠, 여자가. 그래서 여자가 맨날 보고 싶어서 이렇게 가, 가고 싶나 봐.
음.
그래도 꽤 오래 만나겠는데 뭐.
아, 그래요?
어, 잘 맞아. 좋겠다, 연애도 하고.
연애 안 하세요?
아, 못해요. 못해요. 삼 년 동안은 금지야, 금지.
금지.
이제 이 년 남았어. 응, 괜찮아.
연애를 못 하는 거야? 아예 만나지도 못하는 거야?
아예 만나지도 못하는 거지.
아예?
응, 응, 안 돼요.
손도 잡으면 안 돼? 어.
아예 금지. 삼 년 동안은 남자친구 만나지 말라고 그래서 애기 잡고 그랬어.
최근 연애설이 터진 크러쉬라는 그, 그리고 요거, 요분은 그 조이.
응. 응. 아, 진짜 둘이 사겨요?
네. 선생님, 선생님 보신 게 다 맞는 것 같아요. 이 크러쉬 분도 약간 사차원 소리를 되게 많이 듣고 자기가 음악적인 성향으로는 정말 다재다능하신 분이고.
응, 응, 응. 좋겠다.
부러우세요?
응. 노래 하고 싶은 거 하잖아. 무당 안 하고.
아, 맞아. 그것도 있으시겠다.
응.
선생님도 노래를 하고 싶어 하셨으니까.
근데 아, 얼굴이 안 돼서 안 되겠어.
선, 선생님 얼굴이 안 돼서 안 된다고?
어, 나는 그래서 안 됐나 봐.
왜 이렇게 본인의 자신이 없어요?
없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잘못 본 것 같아.
이 두 분 오래오래 잘 만날까요?
둘이 엄청 잘 맞아. 결혼까지 해도 나쁘지 않겠어. 둘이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야. 나이가 어려도. 그래서 쉽게 이렇게 나 만나요 막 이러면서 만날 사람들은 아니야. 많이 생각하고 결정한 거예요.
아, 이- 지금 인정하기까지도.
응.
마지막으로 뭐 그래도 사귀는 동안에 뭐 조심했으면 좋겠다라든지 아니면 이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좀 해주세요.
여기가 조금 여자가 조금 질투, 조금 집착 이런 게 있어요. 약간 애정결핍 마냥 그런 게 있어서 되게 조금 달달 볶을 거란 말이야. 여기는 자기가 뭔가 집중하고 있을 때 방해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또 자기가 또 좋아하긴 하니까 또 챙겨주긴 해야 되는데 그게 반복이 되면 여기는 지쳐 나가 떨어져. 그래서 그걸 좀 조심해야지. 그래야 오래 만나는 거야.
왜요?
혼나 할머니한테.
이게 부정 타는 거 뭐 그런 건가?
부정 타는 것도 있고 신내림 받는 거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내가 시집 가는 거랑 똑같다고 그랬어요.